안녕하세요. 샹글언니예요. 음, 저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요. 음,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좋은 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예측이 가능합니다. 도착 시간을 예측하기가 쉽습니다. 정해진 시간표와 노선을 이용하면 도로 상황에 따른 변동이 적어서 약속 시간을 지키기가 수월합니다. 두 번째, 생산적인 이동 시간. 이동 중에도 시간을 알차게 쓸 수 있습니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고 간단한 업무나 메모를 하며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차 공간을 찾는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에 무척 좋지요. 환승이나 도보 이동이 자연스럽게 늘어나서 일상 속에서 가벼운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환경보호. 아무래도 어, 대중교통은 개인 차량보다 탄소 배출이 적어서 깨끗한 공기와 지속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어, 요즘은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잖아요. 어, 쿠팡 같은 온라인 쇼핑이 활성화돼서 무거운 장을 직접 보러 가지 않아도 되고요. 작은 마트에서도 일정 금액 이상이면 배송을 해주기 때문에 차가 없어도 생활에 큰 불편이 없습니다. 일곱 번째, 차가 필요할 때는 택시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차를 소유하는 것보다 조금 더 경제적이고 효율적입니다. 여덟 번째, 한국 대중교통의 편리함. 우리나라는 지하철, 버스, 기차 등등 대중교통이 매우 잘 발달되어 있어서 도시와 도시 사이 이동도 빠르고 간편합니다. 환승 시스템도 체계적이어서 교통카드 하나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할 때 보면 여름에는 무척 시원하고 겨울에는 무척 따뜻해요. 음, 이 쾌적한 서비스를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그리고 요즘에 버스를 타보면 어, 핸드폰 충전하는 곳이 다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대중교통이 점점 더 발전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이 쾌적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많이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태까지 자가용을 주로 많이 이용을 하셨다면 가끔씩은 대중교통의 편리함을 직접 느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